안녕, 반가워. 난 열심히 일을 했고, 아, 아, 사람도 없는데 나가서 좀 찍어볼까? 일단은 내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냥 실내에서 하는 거 양해 좀 부탁해. 사실 유튜브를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것도 어, 나의 욕심이야. 왜 욕심이냐고? 어, 내가 좋아하는 것을 붙들고 있거든, 지금? 내가 이 유튜브 찍는 것을 좋아하거든. 그러니까 취미생활이잖아, 내가 이게 유튜브 찍는 게. 근데 하나씩 이렇게 놓는 거야. 나 엄청나게 많이 놨지. 내 취미 어마어마하지. <laughs> 근데 유튜브는 워낙 재밌어갖고, 그리고 또 간편하잖아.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아, 그냥 재밌더라고. 유튜브 찍기까지 시간이 꽤 많이 오래 걸렸어. 왜냐면은 난 내 모습을 사람들이 이렇게 아는 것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했거든. 그래서 이제 예전에 장사 한창 잘 될 때 취재를 나와, 나왔던 적이 있거든. 작은 어떤 신문사에서. 근데 내가 아우 내 얼굴 나오니까 뒷모습만 찍으라고 <laughs> 그랬던 적이 있었어. 자, 오늘 어, 얘기할 거는 개방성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할게. 내가 한 달 전에 어떤 <clears throat> 분 유튜브에서 어떤 분께서 어, 사람의 인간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개방성이 높으면은 좋습니다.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. 그래서 개방성? 난 개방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지금 한 달이 지나서 어, 내가 그, 그래도 이제 무의식적으로 개방성을 높이자 이러고 살았었어. 근데 딱히 노력을 한 건 아닌데 나 같은 경우는 개방성이 참 좋아. 개방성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할게. 그러니까 내 유튜브 보면은 나는 완벽한 사람이라니까. 아, 유튜브만 보면 사실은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불안한데 <laughs> 유튜브만 보면 다들 그렇게 살잖아. 자기 잘났다고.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야. 평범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<laughs> 잘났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. 근데 이제 자, 옆길로 섰다. 얘기 좀 할게. 개방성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할게. 개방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뭐 앞, 뭐 길을 가고 있어. 예를 들면 길을 가고 있어. 그러면은 어, 친구가 와서 너 왜 그 길로 가냐? 옆길이 더 좋던데. 에휴, 그러고 갔다. 갔으면 약간 말투가 뭔가 내가 핀잔을 들은 것 같고 뭐 그러니까 아, 쟤 또 와서 시비네. 이게 개방성이 없는 거야. 근데 그냥 내용만 보는 거야. 그러니까 말투를 제외한 내용만 딱 보잖아. 그러면은 나한테 정보를 알려준 거잖아. 저 길이 더 괜찮다. 그랬을 때 어? 그래? 그 길로 일단 한번 가볼까? 요게 개방성 좋은 사람. 다 이렇게 생각하면 참 쉽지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이 있어. 예를 들어 뭐 볼펜으로 공부하고 있는 사람한테 너 왜 볼펜으로 공부하니? 어? 샤프 샤프 연필로 공부하지? 누가 그랬다. 그러면은 이게 순간 저거잖아. 시비 거는 것 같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 같고 괜히 간섭하는 것 같고. 근데 개방성 좋은 사람은 이렇게 그러면은 그 말을 딱 들으면 아 그래? 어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야 해볼게. 그러니까 사실 어릴 때 너무 부모님 말을 잘 듣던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나만의 주관을 가져야 되겠어 라고 해서 어떤 뭔가 머릿속에 있는 어떤 그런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하고 이렇게 딱 갖춰져 있잖아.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고집 센 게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으로 내가 다시 휘둘릴 수 있어 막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어. 아닌 경우도 있지. 그냥 고집 센 경우도 있지. 근데 휘둘릴 수 있어 해서 아유 나는 어 그냥 내 뜻대로 해. 내 길을 갈 거야. 이게 개방성 안 좋은 사람. 개방성 좋은 사람은 저거야. 내가 현재 뭐 비빔밥을 먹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돈가스가 더 좋아했을 때 어 그래? 어 알았어. 일단 어 비빔밥 먼저 먹고 다음에 돈가스 먹을게 하고 진짜 돈가스 먹는 사람. 개방성 좋은 사람이야. 그렇게 되게 되면은 왜 인간관계가 좋아지냐면 그렇게 딱 실천을 해보고 이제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지. 비빔밥을 계속 먹을 것인가 돈가스를 먹을 것인가 일단 한번 해본, 해본 거지. 근데 그 장면을 보고 있는 어, 정보를 알려준 사람은 다음에 또 알려주게 돼. 어, 이게 너한테 안 맞나? 그럼 다음에 이 정보를 줘야지. 또 알려주고 또 알려주다 보면은 사실 인간관계라는 게 어, 서로 도움을 주고 받고도 하나의 요소야. 근데 어떤 사람은 아 그래? 진짜 뭐 앞에서는 거절하기 어려우니까 다음에 먹어볼게 하고, 혼자 있으면은 아, 아무도 안 보니까 안 먹어버리고, 너 먹었니? 그러면은 어 먹어봤는데 맛없어 거짓말을 하고, 이것도 저기 소극적인 소극적인 저기 저항인데, 그 사람 말에 좋은 정보라고 생각 안, 안 하고 이제 앞뒤가 꽉 막혀 있는 거지. 자, 마감할게. 어, 나 같은 경우는 개방성이 참 좋아. 어릴 때부터. 어릴 때부터 참 좋았어. 참. <laughs> 그래서 내가 뭐 밥을 먹고 있다 그러면은 어, 밥을 왜 그렇게 먹니? 저렇게 막 핀잔 주듯이 자꾸 들으면, 아 나는 그것을 아 그래? 다음에 그렇게 해볼까? 항상 그랬어. 왜냐면은 개방성 좋아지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 호기심이 많아야 돼. 내가 현재 알고 있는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이 있구나. 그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 호기심이 많아야 되고, 그리고 그 정보를 알아채는 능력. 그 말에 말, 말투나 말 때문에 내가 자꾸 이렇게 당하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. 그런 걸 안 하고 그냥 정보 그 내용. 그러니까 야, 너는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- 있니 없니? 어, 거기서 어, 그렇게 하루 종일 있으면 어떡해. 어, 그늘에서라도 좀 쉬고 있지, 바보야라고 누가 그랬다면은 그것을 그냥 말투 신경 쓰지 말고 종이에 적듯이, 아, 이 바보야, 너는 왜 그렇게 하고 있니? 이렇게 막 써. <laughs> 어? 그러니까 말을 글을 읽듯이 생각하는 거야. 아, 이 바보야. 아, 그 사람 생각에는 내가 바보였구나. 아, 그늘에 있는 게 땡볕에 있는 것보다 어, 더 괜찮다고 그 사람은 생각을 하는구나. 그럼 다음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요게 개방성 좋은 사람이야. 해보고 본인한테 안 맞으면 안 하는 거지. 그리고 사람도 마찬가지야. 누구한테 한번 해보는 게 어때? 라는 말로 말을 하는 거지. 너는 내 말 잘 들어야 돼. 라고, 뭐 내 말 잘 들으면 손해볼 거 없어. 라고 대부분 안 해. <laughs> 하는 사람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이 좀 제정신 아닌 거지. <laughs> 제정신 아니야. 사람이 사람한테는 권유는 할 수 있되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. 그 강요는 하면 그 사람 나쁜 사람. 자, 오늘 얘기한 거, 개방성이 좋은 사람을 사람들은 좋아해요. 왜? 또 가서 알려주고 싶으니까. 감사합니다.